안녕하세요. 미니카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어, 다이소랑 마트 후기를 올릴 건데요. 마트랑 다이소랑 섞여 있는데요. 음, 그 다이소는 진짜 네, 네 개 정도만 샀을걸요? 네, 일단 후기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음, 다이소부터 갔거든요. 다이소 일단 이거 제가 천사점토가 없어서 일단은 클레이로 하려고 이거 클레이 그냥 다섯 색깔 노랑, 파랑, 초록, 빨강, 하양 색깔 들어있는 조금씩만 들어있는 소량씩 있는 아이클레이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그 액체괴물 만들려고 그 미니 도시락 퍼니폼 그거 있잖아요. 폼클레이를 샀어요. 음, 이게 액체괴물도 만들고 도시락도 한번 만들려고요. 샀고요. 음, 이거 그 뭐지? 물풀은요 못 샀어요. 어, 나중에 살 거예요. 아마도 그 내일 모레 정도 화요일에 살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는 목공풀, 맞는 목공풀 이거 이천 원짜리 샀습니다. 음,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투명 지퍼백, 미니 투명 지퍼백 샀는데요. 제 세, 세 개의 손가락만 한 거예요. 네, 이 정도, 이렇게, 이만한 거. 네, 이만한 건데요. 이거 백 장, 네, 백 매로 샀고요. 이것만 해도 총 팔천 원 들었어요. 어머, 죄송해요. 바깥에 소리 들리면 죄송합니다. 네, 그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거는 그 다 다이소에서 산 거고 이제 마트 후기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위쪽에다 놔두고, 일단 그리고 백 원짜리 이거 쬐깐한 거 소시지 있잖아요. 엄청 쬐깐한 거 그거 백 원짜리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샀는데 이백 원 걸렸 됐고요. 어, 체다 치즈로 하는 그 이거는 치즈인데 그 치즈볼 만들려고 샀거든요. 체다 치즈가 좋더라, 좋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사봤어요. 네, 이거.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레오 초코크림, 초코크림으로 샀어요. 네. 일단 이렇게. 그 다음에 바다코코넛 엄청 큰 걸로, 이게 얼마나 냐면요. 제 손, 손, 이, 삼, 사, 오, 육. 제 손에 여섯 개. 네.
네, 제 손만한 크기가 여섯, 어, 세 명이 여섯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요, 초콜릿, 에이비씨 초콜릿, 에이비씨 초콜릿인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제가 초콜릿을 좋아해서 되게. 네, 이렇게 이것들은 마트고, 마트고요. 다이소까지 이렇게 합치면 이것들입니다. 전체 샷이고요. 제가 아는 것만 가격 알려드릴게요. 일단 퍼니폼 이거는요, 음, 삼천 원입니다. 네, 이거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목공풀 이거는 이천 원. 그 다음에 투명 지퍼백은 천 원입니다. 네, 천 원. 어, 잠시만요. 이건요, 팔천 원이에요. 어, 아이, 팔천 원이란다. 이천 원이에요. 네. 그래서 다이소는 총, 아까도 말했지만, 총 팔천 원 썼고요. 어, 이거는 얼마일까? 이거 얼마일까? 진짜 잠시만요. 음, 이거는 모르겠네요. 체다 치즈도 모르겠는데. 네, 이것도 모르겠고, 네, 이거는 백 원씩, 아까 말했다듯이 백 원씩, 하나에 백 원이고요. 이건 뭘까? 네, 얼마일까? 네, 모르겠어요. 이것도. 이것도 모르겠고, 네, 이상으로 미니카페 다이소와 다이소 후기와 마트 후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